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의 한지입니다. 자, 11월 7, 8일 이 사이에 주말 동안에 이제 언론 동향을 한마디로 좀 정의를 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주말 동안의 언론 동향이라고 하는 것은 윤석열 검찰청장의 근위대를 자처한 언론 보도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지난 윤석열의 위기 때문에 항상 쏟아져 왔던 윤석열을 비호하던 그런 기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대표적으로 제가 하나 생각나는 게 하나 있다면 갑작스럽게 이 언론사들을 통해서 쏟아져 나왔던 윤석열 대권 관련 지지율 집계도 저는 그러했다 봅니다. 어떻게 윤석열의 속마음을 그리도 잘 알고 있는지 윤석열 주변에서 일어나는 이 수많은 일들에 대해서 윤석열 입장에서 언론들은 보도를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치 윤석열이 직접 썼다고 봐도 될 정도로 윤석열의 속마음을 정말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이번 주말에도 윤석열 지지율 상승을 위한 이 물타기, 이러한 여론조사가 올라왔습니다. 추미애와 윤석열 갈등의 책임은 누구에게 있는가? 이런 내용이었는데요. 결과는 추미애 장관 36% 그리고 윤 총장이 25%로 정말 어이없는 결과가 나왔죠. 해당 집계율을 보고서 정말 많은 분들이 절망스럽고 또 당혹스러움을 감추지 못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36%든 25%든 간에 그 집계율이 과반을 넘은 그 수치로 볼 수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들 언론들 상당히 추 장관의 어떤 잘못이 있다라는 식으로 물타기를 해댔죠. 아주 의도적인 정치 플레이. 그러니까 주말 내내 여론조사 결과 추미애 장관의 책임이 매우 크다. 추 장관의 이 특활비를 통한 어떤 검찰 공격을 했지만 이는 헛발질에 가까웠다. 국민들이 윤 총장보다 추 장관을 더 나쁘게 생각한다는 등의 정말 아주 악의적으로 마녀사냥 어떤 보도를 하면서 윤석열 근위대의 모습을 하고 있는 언론들의 동향을 보면서 많은 분들이 분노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해당 집계율에서 추미애 장관이 윤석열보다 몇 퍼센트가 되었든 간에 조금이라도 높게 나왔다라는 것은 일부 국민들이 여전히 팩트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다라는 그러한 상황을 보여주는 것이기에 이에 대한 문제가 상당히 심각한데, 이것이 여전히 일부 국민들이 윤석열 정치검찰의 어떤 선택적 검찰권 행사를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있거나 아니면 검찰발 언론들의 허위날조 정보들에 속고 있다는 것이 될 텐데, 이걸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국힘과 언론 그리고 검찰이 국민들을 기만하는 여론전 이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고, 그리고 이게 조금씩 먹혀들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분노와 더불어 실망스러움도 묻어나오는 그러한 집계율이었죠. 이런 물타기는 그리고 한둘이 아닙니다. 최근 검찰의 특수활동비 논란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죠. 국힘과 함께 언론들은 검찰 대 법무부라는 대결 구도로 물타기를 하고 있습니다. 검찰하고 법무부 중에서 과연 어느 곳의 특수활동비가 가장 큰 문제인가라는 상당히 본질을 흐리는 방식으로 윤석열의 의혹을 계속해 덮어가고 있습니다. 윤석열뿐만 아니라 검찰의 비위 활동 모두 덮어가고 있죠. 사실상 검찰 대 법무부라는 그 표현보다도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추미애 장관 대 윤석열의 형태로 움직이고 있고, 더 나아가서는 검찰 대 국민, 검찰 대 정부의 형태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수많은 허위 날조 정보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고, 그리고 뭉개져버린 우리나라의 어떤 저널리즘 속에서 보다 확실한 팩트를 짚어내기 위해 오늘도 몇 가지만 중요한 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아시다시피 오늘 오후 국회 법사위 소속 여야 의원들은 대검찰청을 방문해서 대검과 법무부의 이 특활비 집행 내역과 관련한 서류를 열람했다라고 알려져 있죠. 아시다시피 지난 5일자 법사위 전체 회의에서 추미애 장관은 검찰의 특수활동비가 윤석열의 주머니돈처럼 이것이 사용된다라는 점을 지적을 했고, 그리고 7일에 대검 감찰부를 통해서 특활비 지급 내용을 조사하도록 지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국민 혈세의 부적절한 사적 유용에 대해서 지적이 되었음에도 국민을 대변해야 하는 국힘과 그리고 진실을 찾아야 하는 언론들은 그 목적을 죄다 상실한 채 검찰을 적극적으로 대변하면서 검찰을 감찰하면 법무부 특활비도 마찬가지로 검증을 해야 된다라고 물타기를 했고, 결국 양쪽 모두 열람하게 되어버렸습니다. 국민의힘은 검찰의 힘이라고 당명을 바꿔도 전혀 어색하지 않은 상황이고, 그리고 언론들의 경우에는 검찰 대변인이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는 그러한 상황들이 이어지고 있죠. 아시다시피 검찰의 특활비 논란은 아주 오래전부터 이어져 왔던 검찰의 폐단, 그리고 검찰의 고질병 중에 하나입니다. 이 영수 처리가 안 된다라고 하는 그 현금 자체가 기밀 수사에 활용되어야 할 어떤 본래의 목적은 완전히 상실하고, 검찰 두목이 부하들에게 마치 너 고생했어, 아유 수사하느라 고생했지, 그리고 뭐 수사 무마하느라 고생했지라고 토닥이면서 위로금 명목으로 지급을 하거나, 아니면 자신들이 뭐 술을 마시고 노래를 부르고 여러 가지 것들의 유흥을 위해서, 그러니까 자신들의 유흥을 위해서 사용을 하는 등 수사가 아닌 목적으로 사적 유용됐다는 그 논란은 꾸준히 있어 왔습니다. 대표적으로 수면 위로 올랐던 검찰 이 특활비 논란 사건은 두 가지 정도로 추려볼 수가 있는데, 2011년 4월 당시에 김준규 전 검찰총장이 검사장급 간부 45명에게 총 9,800만 원을 건네면서 처음으로 이제 논란이 되었던 사건이 있었고요. 그리고 2017년 5월 이른바 돈봉투 만찬으로 이영렬 서울중앙지검장이 검찰국 간부들에게 100만 원씩 쭈르륵 돌리고, 그리고 검찰의 특활비를 내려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이 안태근 법무부 검찰국장이 자신이 연루되어 있는 어떤 수사의 수사팀 검사들에게 70에서 100만 원씩 쭈르륵 또 돌리면서 한 자리에서 서로 주고받았던 그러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특히 돈봉투 만찬은 특활비가 사적 유용됐음을 확인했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처벌받은 이가 전혀 없었죠. 당시 청와대가 직접 나서가지고 해당 사건에 이 감찰을 지시를 했지만 그 검찰은 해당 사건을 깜깜이로 만들었고요. 해당 사건의 핵심 인물인 이 이영렬과 안태근은 면직 처리가 된 것 같았지만 면직 처리 이후에 아주 조용히 아무도 모르게 복직 처분이 또 내려졌습니다. 이렇듯 아주 오랫동안 논란이 이어져 왔던 검찰의 특활비는 여전히 검찰총장의 임의집행으로 이뤄지고 그리고 딱히 특별한 기준이 없다라고 하죠. 2017년 검찰의 특활비가 178억 원 정도였고 올해 한 94억 원가량 되고요. 줄어들었습니다, 분명히. 근데 여전히 그들의 어떤 사적 유용 가능성과 논란은 잠재워지지 않은 상태죠. 내년에는 더 줄여가지고 84억 원이 이제 책정이 된다라고 하는데 사실 이를 줄여봤자 그들의 사적 유용에 돈이 더 들어가느냐 더 안 들어가느냐 차이겠죠. 결국 어떠한 제대로 된 기준이 없는 한 특수활동비는 그들의 사적 유용으로 사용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윤석열은 총장 이상의 것을 꿈꾸고 있는 그러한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 윤석열이 대선에 나올 수 있을 거라는 그러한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에 또 맞물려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84억 원이나 되는 국민 혈세로 만들어진 특활비가 자칫 윤석열의 대선 정치 자금으로 흘러들어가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이라는 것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전혀 허무맹랑한 소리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요. 왜냐하면 그들의 특활비는 어디로 흘러들어가는지, 누구의 주머니를 아주 두둑히 채웠는지를 전혀 알 수가 없으니까요. 추미애 장관의 말처럼 이 시대에도 맞지 않은 대검에게 주어진 정말 구시대적 유물과도 같은 겁니다. 그런데 이와 관련해서 검찰의 반응은 어떨까요? 지난 시민단체들에서 정보공개 소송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검찰은 한결같이 이 특수활동비 집행과 관련해서는 자료가 전혀 없다라고 주장을 해왔는데 최근 이 문제가 다시 불거지면서 언론을 통해서 이렇게 주장을 했죠. 집행 관련 자료를 잘 관리하고 있다. 아주 잘 관리하고 있대요. 하지만 이 특수활동비를 어떻게 사용했는지는 수사 기밀이기 때문에 공개할 수 없을 뿐이다. 그런데 여기에 한술 더 떠가지고 대검은 공식적인 입장문까지 내놨습니다. 특수활동비 사용 내역의 어떤 공개는 특수활동비 본래의 목적인 기밀 유지가 요구되는 정보, 사건 수사 활동을 공개적으로 밝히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이 특수활동비를 수령하고 그리고 집행하는 공무원 입장에서는 어디에 썼는지 이것을 밝히고 그 근거 자료를 남기기가 상당히 어렵다. 이것은 개개인의 양심에 맡길 수밖에 없다. 이런 허무맹랑한 공식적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국민들 혈세 84억 원이 그 누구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검사들이 유용을 위해서 사용할지언정 그것이 개개인의 양심에 맡길 수밖에 없다. 이런 황당한 입장을 밝힌 겁니다. 제가 봤을 때 이들은 자신들이 특수활동비를 유용하는 것에 대해서 큰 문제의식을 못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윤석열의 아내 김건희의 옛 남자친구인 양재택 검사가 윤석열 장모에게 빌린 돈을 특수활동비로 갚았다. 이걸 아무렇지도 않게 진술을 한 것처럼 특수활동비라는 것은 그들에게 있어서는 언제든 내 마음대로 어디든 쓸 수 있는 그러한 돈인 거죠. 마치 검찰이 중앙에 맡겨놓고 검사들끼리 함께 나눠 쓰기로 약속을 한 돈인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이걸 알아야 합니다. 이명박근혜가 재판을 받고 깜빵에 들어간 주된 이유가 뭡니까? 이 특수활동비를 사적으로 유용하고 이를 통해서 뇌물을 서로 주고받고 그런 혐의점들이 하나둘 밝혀지기 시작하면서 그게 빵 터졌던 것이죠. 그런데 이명박근혜에 대해서 수사를 하고 기소를 해서 결국 법정으로 보낸 자들이 내로남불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특수활동비라고 하는 것은 양심에 맡기고 있다. 그리고 특활비를 어디에 쓰든 무슨 문제가 되느냐라는 거죠. 뒷돈과 이 전관예우를 통해서 그간 수십, 많게는 수백억 원의 돈을 받아가서 이 재산을 불려왔던 자들이 이 모든 것에 어떤 문제의식도 못 느끼면서 양심에 맡기겠다라고 자신들끼리 선언을 한 거예요. 특활비도 자신들의 재산을 불리는 어떤 역할의 하나의 어떤 수단으로 사용을 해왔으면서, 그러니까 반대로 생각을 하면 양심이 없는 자들이 특활비를 사적 유용해도 자신들은 별 수 없다라는 그런 무책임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디테일하지 않더라도 특활비가 도대체 어느 부서로 또 어느 직책에서 얼마나 사용했는지에 대해서 이 공개를 한다고 해서 수사 기밀이 유출된다라고 보기는 좀 힘들다고 봅니다. 그 수사의 과정, 어떤 방식으로 그 돈이 사용되었는지까지 디테일하게 알려고 하는 것도 아니죠. 그런데 이조차도 기밀이고 양심의 기준에 의해서 사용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들의 이토록 뻔뻔한 행동의 이유는 뭘까요? 특활비를 비롯해서 금융사기 사건, 국정농단 사건, 아주 매우 굵직굵직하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건들과 검찰과 권력, 검찰과 언론의 그 유착이 의심되는 모든 정황 속에는 하나의 공통된 주제가 있었습니다. 부적절한 자금 유통, 돈이 어디로부터 어떻게 흘러들어왔고 누군가의 주머니로 다시 흘러들어갔는가. 이 거대한 물줄기에서 수많은 유착과 또 다양한 범죄 사건들로 분리가 됩니다. 그런데 이게 아주 희한하게도 윤석열 검찰총장은 이러한 모든 사건들에서 공통되게 등장을 하고 있죠. 대표적으로는 BBK 사건, 론스타 사건, 윤석열 아내와 장모와 관련된 사건들, 그리고 라임과 옵티머스 사건까지 그의 직접적인 개입 가능성의 크기만 다를 뿐이지 곳곳에서 윤석열의 흔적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모두 부정한 돈이었고 누군가의 주머니가 두둑해질 수 있는 그런 사건들이었죠. 그런데도 언론들은 이러한 윤석열과 정치 검찰들의 비위 정황, 그 안에서 벌어들인 어떤 자금이나 또는 특수활동비를 사적 유용하는 그 밀실 행태들에 대해서는 진실이 아닌 검찰발 이슈들을 그대로 받아쓰고만 있습니다. 비판을 전혀 하지 않아요. 분명 이는 최순실 국정농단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의 엄청난 스케일의 의혹임에도 불구하고 왜 여전히 이를 모르는 국민들이 있는 건지 저는 사실 의문스럽기만 하고요. 물론 언론 자체에서도 그러한 보도들을 감추기 위한 노력들을 꾸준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만, 그래도 이전에 비해서 정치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졌다라는 이 시기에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 상당히 좀 의문스러워요.
그리고 또 꽤나 절망적이다라는 생각마저 들게 합니다. 수많은 고발장들이 접수가 되었음에도 천문학적 비용의 비리 의혹을 받고 있는 박덕흠에 대한 압수수색을 검찰은 전혀 하지 않았고, 조선일보 방상훈과 그 일가에 대한 불법 의혹은 무마하기 위한 정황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민단체들의 고발이 있은 지 380일이나 지난 그 시점까지 미뤄뒀던 나경원 자녀 그 입시 비리 의혹, 이토록 검찰과 친한 제 식구들은 검찰이 어떻게든 적극적으로 비호해주고 또는 검찰이 비호를 받는 등 공생의 관계를 계속해 유지해왔습니다. 그런데 비리 정황이나 부패 의혹이 전혀 없는데도 국힘이 고발한 지 고작 2주 만에 산자부에 대한 압수수색을 하거나 또는 자신들이 개혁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 자신들을 개혁을 하는 사람들이죠. 개혁의 어떤 권한들, 개혁을 추진하고자 하는 자들, 예를 들어 조국 전 장관에 대해서는 70여 곳이 넘는 영장을 남발하면서 압수수색을 하는 등의 선택적으로 수사와 기소를 하고 선택적으로 관용을 베푸는 선택적 검찰권 행사를 해오고 있는 정치검사들의 모습을 우리는 계속해 봐왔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불행하게도 그들의 공작이 여전히 현재 진행 중임이 계속해서 또 밝혀지고 있죠. 예를 들어서 지난 11월 4일 SBS가 단독 보도로요, 김봉현 전 스타모빌리티 그 대표 김봉현 씨가 민주당 기동민 의원한테 돈을 직접 전달했다라고 하는 것을 어떤 봤다. 지난 6월 달에 이강세 진술을 마치 새로운 사실이냐 단독 보도하면서 국민들에게 혼란을 줬던 사건, 이거 알고 보니까 뭐였습니까? 11월 2일 날 서울 남부지검에 출석한 이강세가 이 진술이 허위라는 점을 말했던 겁니다. 그런데 충격적이게도 6월 달 당시에 수사팀 주임 검사가 이강세한테 이런 말을 했다고 하죠. 건강이 우려됩니다. 본인 소송에 집중하기 위해서 보석으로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외압을 넣었다라고 폭로를 하면서 그 진실이 밝혀지게 됐습니다. 김봉현 씨의 폭로 이후에 계속되는 라임 사태 관계자들의 폭로, 이것은 범죄자들의 구차한 변명 따위로 받아들일 수 있는 내용들이 절대 아닙니다. 그들의 디테일한 사실관계들, 그리고 그 안에서 있었을 법한 매우 비슷한 패턴의 공통된 검찰의 비위 정황들, 여전히 검찰이 수사 외압을 하고 있고 특정 사건에서 여권을 공격하기 위한 공작들이 진행 중인 겁니다. 그리고 SBS와 같은 이 언론들에서는 11월 2일에 이강세의 진술이 있었음에도 이틀 뒤인 11월 4일 날 6월 달에 했던 진술을 들고 와서 단독이랍시고 2일자 이강세 진술을 묻어버리고자 아주 매우 그 정치적 의도로 자극적인 헤드라인으로 물타기를 하고 있는 거죠. 저도 SBS의 보도에 대해서 이강세의 근거 없는 진술에 대해서 이걸 단독 보도라고 내세운 이 SBS의 의도가 매우 의심스럽다 말씀드리긴 했었는데 11월 2일자의 이강세의 진술의 번복 그 자체는 제대로 짚어내지 못했습니다. 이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말 아차하는 순간 분명히 굉장히 귀중한 정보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진실이라고 하는 것이 이들의 여론 물타기를 통해서 묻혀질 수가 있구나. 추미애 장관과 윤석열의 갈등 책임은 누구에게 있는가라는 그러한 집계율에서 추 장관이 윤석열보다 조금이라도 높게 나온 이유가 바로 이들의 공작에서 비롯된 것 자체라는 것을 다시금 깨닫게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팩트를 짚어내는 이 스피커들의 역량이 채 따라가지도 못할 정도의 정말 방대한 허위날조 정보 이 생산량을 뚫고서 이 진실을 밝히는 데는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유튜브의 어떤 스피커들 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깨시민분들의 어떤 적극적인 활동이 꼭 필요하다, 이런 걸 좀 다시금 느끼게 되는데요. SNS를 통해서든 카카오톡, 단톡을 통해서든 또는 오프라인에서 대면한 지인들에게든 진실을 알리는 활동에 이 촛불을 들고 정말 광장에 모였던 그때 그 어떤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함께 다시 동참해 주시기를 꼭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 소장 한지입니다. 시사발전소는 진실을 찾는 민주언론으로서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